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교육관과 저 너머로 본당이 보이는 파킹랏에서 하늘문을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정말 예쁘고 정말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더욱더 아름다운 교회, 하나님 보시기에 더욱더 사랑스러운 그러한 교회로 우리가 세워져 나아가기를 진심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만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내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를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어, 신학교 다닐 때에 교수님께서 어, 석사와 신학 석사 엠디비, 어, 엠디비와 그리고 박사, 신학 박사의 차이점을 어, 설명해 주셨습니다. 신학 석사, 이제 신학을 배우는 어, 그러한, 그러한 신학 석사들은 자신이 무엇을 알고 있는가, 어, 이것을 아는 사람입니다. 반면에 신학 박사는 내가 무엇을 모르고 있는가, 내가 모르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말장난인 것 같지만 어, 이 둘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알고 있는지 안다는 것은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전부인 줄 알고 쉽게 교만하기가 쉽습니다. 반면에 내가 무엇을 모르는지 안다는 것은 내가 여전히 모르는 어떠한 미지의 영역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더욱더 열심히 연구하려고 하고 또 더욱더 깊이 알아가려고 노력한다. 그리고 거기에서부터 참된 연구가 시작된다. 그 사람이 다름 아닌 박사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어, 이것이 저는 그냥 교수님의 그냥 하나의 뭐 유머로만 생각을 했는데 어, 더닝 크루거 이펙트라고 해서 어, 과학적으로 증명된 내용이라고 합니다. 더닝 크루거 이펙트 무슨 말이냐면 어떠한 특정 분야에 있어서 조그마한 지식을 가진 사람은 대단히 자신감이 가득하고 나는 다 알고 있어 라고 생각하는 반면에 오히려 어떤 특정 분야에 있어서 많이 알고 유능한 사람은 여전히 나는 무언가를 모르고 있어, 나는 여전히 부족해 라고 오히려 낮고 겸손하다라는 것을 과학적으로 증명한 겁니다. 어, 이러한 측면에서 볼 때 지금 고린도 교회는 어, 박사가 아닌 석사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은 우상 제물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우상 제물에게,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어도 될 것인가, 먹으면 안 되는 것인가? 어, 이것은 한국인 그리스도인에게는 어, 쉽게 이해가 되어집니다. 어, 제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제사를 많이 드렸기 때문에 구정이나 추석 같은 명절이 다가올 때면 전도사님이 꼭 가르치셨던 것들이 어떻게 하면 제사 드릴 때에 절하지 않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제사 음식을 먹지 않을 것인가, 어, 이런 것을 꼭 가르치셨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제사 드릴 때쯤에 어, 빨리 화장실에 숨어서 제사 마칠 때까지 나오지 마라, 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어, 고린도 교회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상황이 복잡합니다. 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어떤 고기를 먹고 싶을 때에 시장에 가서 고기를 삽니다. 근데 그 시장에 사는 고기들은, 모든 고기들은 이미 우상에게 바쳐진, 신전에서 이방 신에게 바쳐진 제물들입니다. 어, 이것을 먹어도 될 것인가, 먹으면 안 되는 것인가, 여기에 대한 많은 갈등들 또는 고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의 어떤 성도들, 리더십에 있는 특별히 있는 성도들은 여기에 대한 바른 영적인 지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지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팔 장 십삼 절에 보시면, 아, 죄송합니다. 어, 팔 장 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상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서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고 오직 한 분 하나님, 우리가 믿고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그분만 계시고 나머지는 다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다. 그 따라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에 드려진 음식, 우상 제물을 먹는 것은 우리의 영성에, 우리의 믿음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다. 이것이 고린도 교회 리더십이 가지고 있던 지식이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지식인가? 당시 많은 교회들, 당시 초대 교회들 모든 성도들이 가지고 있던 지식이 결코 아닙니다. 팔 장 칠 절에 보시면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로다. 우상 제물에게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기에 그것을 먹어도 된다. 이 지식은 모든 사람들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당연합니다. 믿음의 수준, 신앙의 수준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높은 믿음의 지식 또는 어떤 사람은 연약한 믿음의 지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고린도 교회의 다툼이 일어난 겁니다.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먹어도 된다. 왜 먹지 못하게 하느냐? 또 반면에 지식이 없는 사람은 그래도 우상에게 바쳐진 것을 어떻게 먹을 수 있는가? 서로 지식이 있는 사람과 또 연약한 사람 사이에 서로 갈등과 다툼이, 분쟁이 그 가운데에 있었습니다. 어느 것이 옳습니까? 당연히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기에 먹어도 된다. 이 사람들이 옳습니다. 동시에 여기에 기독교의 신비가 있습니다. 분명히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되지만 동시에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으면 안 됩니다. 내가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는 순간 나의 형제, 나의 이웃이 실족하거나 넘어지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어도 되지만 먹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는다는 것, 하나님의 성경 지식에 있어서는 그들은 백 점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보시기에 그들은 빵점입니다. 성경 지식을, 바른 성경 지식을 가지고 있다, 그들은 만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그들은 낙제였고 F였던 겁니다. 영적인 지식, 바른 지식을 가지고 있었던 이들이 간과한 것이 있습니다. 기독교의 지식은 관계적 지식입니다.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관계적 지식. 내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지식, 예수님에 대한 지식 또는 성경 지식 또는 기독교 지식은 어, 어떤 우리에 있는 옆에 있는 형제들을 세우는, 나만 그것으로 인해서 자유함을 얻고 더욱더 깊은 은혜에 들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연약한 성도들, 나의 이웃들, 나의 형제 자매들 역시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 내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진리를 통해서 그들 역시 믿음으로 세워지고 그들 역시 내가 누렸던 자유를 누리는 것, 이것이 기독교의 지식이라는 겁니다. 만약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 때문에 나는 자유를 얻는데 옆에 있는 지체가 실족하거나 넘어진다. 오늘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그리스도를 상하게 한다. 네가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예수님에게 해를 끼치고 있다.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지식은 이러한 지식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하리라. 바울의 이 모습은 성경 지식적 관점에서 보면 빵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보시기에는 바로 이것이 만점이라는 겁니다. 성경의 지식, 기독교의 지식은 관계적 지식입니다. 나만 믿음이 좋고 나만 자유함을 누리고 나만 행복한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바른 지식, 내가 가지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지식, 내가 가지고 있는 성경 지식으로 옆에 있는 지체들을 세워주고 옆에 있는 지체들을 일으켜주고 옆에 있는 지체들을 믿음 안에서 격려하는 관계적 지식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깊어질수록 우리의 옆에 있는 지체들을 세워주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자녀들에게 다름 아닌 이 기독교의 지식, 관계적 지식을 우리의 아이들에게 가르쳐 줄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이것은 기독교 지식뿐만 아니라 세상의 지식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옆에 있는 지체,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관계적 지식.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만점, 다른 사람 보기에는 조금 미숙하고 어려 보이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만점의 지식을 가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백 점 이렇게 칭찬받는 그런 우리 교회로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찬송가 구십오 장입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쉬운 마음 뿐일세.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게 하시고 어, 성경 지식, 어, 영적인 지식이 더욱더 깊어지게 하시되, 그런 하나님 이 지식을 통해서 나만 알고 나만 자유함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어, 옆에 있는 형제, 이웃, 자매를 영적으로 세워주며 격려하며 일으켜 줄 수 있는 바른 지식, 하나님 보시기에 만점, 하나님 보시기에 백 점의 영적인 지식, 영적인 믿음을 소유할 수 있도록 사랑하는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을 지켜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백 점, 하나님 앞에서 만점, 이 평가를 저희들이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조학 집사님, 김순복 권사님, 장명수 권사님, 그 외 연약한 성도님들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로 오늘부터 붙잡아 주셔서 힘을 주시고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있는 성도님들, 또 특별히 가게를 열어가는 가정 가운데 있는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 하나님 지키시고 하나님 온전히 회복할 수 있도록 평안한 가운데에 하나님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미국 땅을 기억하시고 흑인과 백인 사이의 갈등이 있습니다. 오직 십자가의 복음만으로 회복될 수 있사오니 하나님, 미국 땅이 십자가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예수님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한 날도 주님의 은혜 안에 힘을 얻고 주님의 말씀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한 날도 예수님과 함께 그러한 만점의 신앙생활, 백 점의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복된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주일 예배 때에 다시 기쁜 얼굴로 찾아뵙겠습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주님을 더 원합니다.